딱 공을 이렇게 아래로.
Ready.
퍼팅. Ready잖아, ready. 네? 이백이십칠 점 오 미터 이엔디 샷이야. 다음 거리 삼십팔 미터, 거리 백구십 미터, 높이 페널티를 확인하세요. 딱 자세 일자로 잡고 그다음 딱. 자, 간다.
시간 초과, 초과, 초과되는데, 초과? 시간 초, 초과.
자, 간다. 자, 골프의, 골프의 교과서. 딱 잡아. 자, 그립감 있게 왼쪽으로 딱 자연스럽게 손 아구를 딱 잡으면서 엄지와 검지 이격시켜주면서 오른손으로 살짝 스냅 잡으면서, 자, 다리 일자로, 아, 십일자, 아, 자세 유지하시고 허리 곧게 펴고, 자, 시선 보고 살짝 무릎 낮춰줘. 무릎 낮춰줘서, 자, 느낌, 느낌 갑니다. 느낌 갑니다. 원, 투, 느낌 가죠? 자, 갑니다. 요때 자세 갑니다. Nice.
Rough.